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
Chepa nawarae, nawarayo, nawarai che, nawarai no mo,
시간 일 분.
오, 삼 보 하나.
나이스.
나이스.
스나 하나 짤.
나이스. <laughs> 인내심과의 사투였다.
포, 롱포. 샘플.
두 개.
애쇼 하나 짤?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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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, 애쇼 하나 더, 애쇼 하나 더.
어, 뭐야?
애쇼 라스트 피육십.
애셔, 애셔.
와, 개꿀딱이다.
어, 뭐야? 아이고, 대가리 맞았다, 애셔. 나이스. <laughs>
나이스,
고생하셨어요.
수고해요.
수고하셨습니다. 이것이 바로 데저트 낚시 자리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개꿀딱? 아, 이렇게 멋있게 또 그 말을 달았네요. <laughs> 아, 완전 기분 좋다.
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